안녕하세요. e학습터 연수학급 내에 있는 컨텐츠를 변경시키는 아니면 추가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좌 관리에서 목차 관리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보조 자료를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수학습 자료나 나의 자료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주제명을 클릭을 한 후에 콘텐츠를 등록하게 됩니다. 가령 약수와 배수의 의미니까 약수와 배수에 관련된 자료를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유튜브 외부 URL을 입력을 합니다. 저는 학생들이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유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검색어를 유튜브 링크를 입력을 합니다. 데이터 처리 중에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게 서버가 상황이 괜찮으면 좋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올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저는 해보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데이터 처리 중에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테스팅을 중지하고 아예 처리 중에서 이렇게 멎어버려요. 그리고 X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자 컨텐츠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추가된 학생들은 이 추가된 주제 목차를 보게 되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e학습터 주제에 자료를 추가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